오늘은 특별히 79회 광복절 기념식 및 52회 종합체육대회를 맞이해서 머나먼 우리 베를린에서 대사님께서 참석하시고 우리 중부 독일의 우리 허청룡사님께서도 지금 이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아울러서 전임 회장님들, 우리 초대의 1대 회장이셨던 한우선 회장님, 연합회 회장님, 유총 회장님, 글리카포 회장님, 지금 현 회장님 이렇게 참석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복금 한인회, 그리고 에센 한인회, 다음은 캄프트포드 한인회, 듀셀도르프 한인회, 지금 계속 한인회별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제79회 광복절 제52회 종합체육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합니다. 자, 다음은 우승기 반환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합니다.
우선 8월은 무더운 날씨에도 애국 선열의 넋을 기리기 위해 이 먼 곳까지 발걸음을 해주신 동포 여러분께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재독 한인의 화합과 단결을 갖는 특별한 의미를 갖는 전국체육대회에 참가하신 각 지방한인회 그리고 선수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재독일 한인체육회가 제105회 경상남도 김해 전국체전은 참가를 방해하는 몇몇 인사로 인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 수년 동안 체육회를 자신의 소유인 양 자만심과 한심도 안 되는 영역으로 운영해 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워져야 합니다. 제105회 김해 전국체전 참가를 방해하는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워져야, 진짜 다시 한번 새로워져야 됩니다. 재독동포 모두가 참여하는 체육회로 거듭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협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선수 여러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이미 세계 스포츠 강국으로 발전을 성장했습니다. 그 바탕에는 재독일 한인체육회의 역할도 있었습니다. 88 서울올림픽 유치를 위해 함께 뛰었던 선배 재독 한인 체육인들의 드라마 같은 역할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올림픽으로 대한민국 스포츠가 이만큼 발전했습니다. 다시 한번 재독일 한인체육회가 대한민국의 스포츠 발전을 위해 될 수 있도록 선수 여러분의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끝으로 오늘 체육회는 체육인들의 행사가 아닙니다. 재독 동포 5만 5천의 체육대회요. 우리의 화합된 모습과 정체성을 모두 내보일 소중한 장소이고 귀인 것입니다.
선서! 우리는 제79주년 광복절 기념식 및 제52회 종합체육대회에 참가 선수를 대표하여 다음과 같이 선서한다. 하나, 우리는 경기에 참여함에 있어 최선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심판의 판정을 존중하고 경기 중에 규칙과 질서를 지킨다. 하나, 우리는 안전을 생각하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한다. 2024년 8월 17일 대표선수 김지연.
김새롬.
선서. 본인은 제79주년 광복절 기념 재독 한인 동포 제52회 전국체육대회 심판을 대표하여 체육인의 정신으로 경기 규칙에 따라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4년 8월 17일 심판대표 강황용 표락선. 바로. 자, 다음은 그 국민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 옆에 자, 하나, 둘, 셋, 시작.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운동이야. 둘, 둘, 셋, 넷, 돌리기, 거꾸로 돌리기.
우리는 하나다.
예. 다 꺼버렸어요.
박수가 필요합니다.
야, 빨리 가지마. 돈 놓고, 빨리 가. 가세요. 터트려, 터트려. 오케이, 빨리 가. 돌아가세요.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세요. 돌아가.
3등, 4등, 5등, 꼴찌. 아이고.
터트려. 그래, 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넌 안 가? 너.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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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엉덩이, 빨리. 야, 이렇게 들고 있어. 오케이, 야, 여기 3등.
3등, 저기 3등 나왔습니다. 오, 여기 3등. 둘이 3등.
귀하는 제 79주년 광복절 기념 K-팝 댄스 대회에서 이와 같이 입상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임다온. 아, 하다온. 하다온 이하동문. 아이고, 감사합니다. 상품만 줄게 먼저. 두 개. 상장 1등 소피 보데노돈 이하동문.
우리 임케 그룹. 네. 자, 사진 예쁘게 찍으세요. 이렇게 같이. 이 아들아, 자, 저 앞에 보세요.
상장 초등부 귀하는 제79주년 광복절 기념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자, 9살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그림을 보시면서
잘 그렸죠? 인가요? 아이스크림, 태극기.
김건희. 그래서 제가 스펠링을 잘못 읽었네요. 예, 김건희. 예. 그래서 이 다양한 스토리를.
안녕하세요, 동포 여러분. 오늘 제79회 광복절 기념행사와 전국체육대회 행사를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침에는 좀 불안했지만 그래도 좋은 날씨와 함께 저희들이 이렇게 훌륭한 행사를 잘 치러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재독한인 총연합회와 또 재독일 한인체육회가 합력해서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더 함께하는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자. 자, 전 독일의 팔씨름 여왕을 찾습니다. 누가 될지 궁금합니다. 이야, 이거 진짜, 야, 이거. 1대1이 됐습니다. 1대1. 1대1. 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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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링스 핸들러 왼손잡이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우와, 대단합니다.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이거 여기 움직이지 마세요.
근데 호랑이 볼 때 마이크 좀 떼세요.
안 돼.
사람들이 너무 시끄러워.
저봐, 저 잡았잖아. 안 돼, 안 돼. 저 잡았잖아요.
저거 가잖아, 자꾸 저 땡기잖아.
어떻게 해요? 아니, 이거는 정상이에요. 발 좀 봐봐요. 발 좀 봐봐요. 이거
네.
거의 잘렸어요.
오후 체육회 행사는 아주 날씨가 좋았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 사고 없이 이렇게 잘했고, 이번에 전국체전에 꼭 갈 수 있게끔 우리 대한체육회에서 진짜 선처를 바라고, 잘못된 것은 잘못한 걸로 인정을 하고, 지금 현재 저희들 25대 체육회 정식으로 이 총회 됐고 그러니까 대한체육회에서 잘 판단하셔서 이번에 전국체전 하게끔 꼭 노력을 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uri-news 이순희입니다.